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우리가 둘 다 만약에 아, 고생했다 홍구야.
아,
잘했어.
홍구 고생했다.
잘했어. 잘했어.
아, 홍구 잘했어.
너무 아깝네요, 여러분들. 그래도 팀 이겨야 되니까 일단 응원 열심히 하셨습니다. 팀이 이기는 게 우선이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와, 그래도 욕 존나 먹을 줄 알았는데 반응 왜 이렇게 좋냐. 고맙다 얘들아. 그래도 걱정했는데 채팅창 어떻게 녹여야 되나 걱정했는데 고맙다.
이제동 선수가 이 자리에 걸렸었거든요. 네.
남의 거니까. 남의 걸 기억을 잘해요.
너무 신기해서 그래요.
이제동 선수가 이제 MPL 시즌1에서 이제 농구 윤찬희 선수
파이팅! 북형 제발.
제발 이기자.
이 자리에 걸렸을 때 좀 아쉽게 졌었어요. 네, 아쉽게 졌었었는데 일단 지금 위치는 임진묵은 예, 세로가 나왔네요.
저 놀라가지고 제가 오늘 밥 먹고 그런 얘기 했다니까요.
네. 아, 죄송합니다. 1시네요. 네. 제가 완벽하진 않네요.
아, 1시라고. 왜 아는 척했어요? 아, 1시.
사죄 드렸어요. 바로.
아, 사죄.
네. 네. 몽군이 11시였네요.
아, 근데 묵형 되게 믿음직스럽다 진짜로.
네. 우리한테 사과 안 하고 시청자한테만 합니다. 시청자 때문에
감사합니다.
시청자들 없었으면 그냥
빌드 뭐하지 진묵이 형?
진묵이 형도 그냥 무난한 선엠베 오베러 할 것 같아요. 아까 물어봤었는데
이번 경기는 둘 다
그냥 선엠베 오베가 제일 무난해 보여가지고 추천했거든요. 여기서 딱히 할 게 없어.
나 근데 그냥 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뭐 딱히 준비 안 하고 선은배 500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여기가 근데 dropship이 되게 잘 통하는 맵이어가지고 그랜드라인 자체가.
네, 그게 좀 아쉽네요.
그래도 임진묵 선수를 상대로는 프로리그에서 좋은
아, 저런 애들 블랙 때렸어요. 예. 더 이상 제 방송에서 안 보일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와, 근데 진짜 욕 안 들으니까 그래도 멘탈이 괜찮다. 어?
홍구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재호 형이 워낙 잘해갖고 근데 너무 너가 못한 게 아니야 근데.
약간 좀 상대적인 전적에서는 좀 차이가 좀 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원터치로 가자, 진묵이 형도.
제발 11시로. 세로 가야지, 세로. 제발. 오케이, 세로다.
제가 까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간다.
아, 세로다, 세로다.
오케이, 다행이다.
위로.
오케이.
오케이.
제동이 형도 좀 안전하게 하네. 쫄면서 하네. 약간 좀 게임. 13풀 가도 되는 상황인데 그랜드라인은.
양상이 이제 펼쳐질 것 같아요.
야, 이봉규 심리 분석 좋아요.
그리고 또 이제
근데 나는 12풀 갔죠?
작은 플레이인데 화들짝 화들짝 놀라고
투서블 command네 그냥 보고도.
그 아픔이 몸
아니 원래 연습 때는 말이 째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지. 아니 또 뭐.
아프잖아요.
진짜 아파요.
이제동 선수 뮤탈 너무 아프거든요.
예전에 아, 진짜로?
저도 당해봤어요. 네.
새로 고침?
저글링 3개 들어왔는데 울트라 좋았어요.
오케이, 말이 하나 뛰어가고 있고.
그거에 게임 끝났어요. 그리고
아, 제동이 형 평소에 13풀 많이 가니까 한 소리지 얘들아. 아 진짜. 또. 아이.
그래서 그 느낌 아는 거 어디 가서 자랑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바로 이제 알죠. 예. 근데 이렇게 1마리 가는 거는 조금이라도 너 저글링 한 마리라도 찍어라.
그렇죠.
신 나잖아. 한번 듣자.
선수 입장에서는 그걸 다 알 것 같아요. 예. 이런 좀 보이지 않는
제발 진묵이 형이 감독 못하는 이유 보여줬으면 좋겠다.
오?
그러면서 one barrack 이후에 앞마당 가져가고 two barrack을 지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엔지니어링 를 지을 수도 있고요. 왜요?
아니 그냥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3회 처리.
아, 근데 진짜 끝났어요.
울트라인 줄 알았어요. 울트라인 줄 알았어요. 그렇다고 방출을 또 시키네.
네.
애가 어린 나이 상처가 얼마나
얼마나 상처였을까요?
잘 돌리자 진묵이 형.
인생을 배웠네요.
네, 여기서 학수 자르고 내일은 다 재고용 아니에요.
네, 그럼요. 아, 인생을 배웠네요 정말. 아, 세상에. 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정말.
이제동 선수가 4저글링까지 뽑아.
제발. 오케이, 잘 돌리고 있어. 잘 돌리고 있어. 잘 돌리고 있어.
네, 마음이 보여주는 것 같아요.
네.
이제동이 마무리 읽고 있어요.
아, 이거 선발 찍은 거 아니야? 아, 이거 밑에 레오 갔나?
이제동만큼만 잘 알아요. 그때 졌던 선수들은 한 명 한 명 아마 7명 다 외울걸요.
네,
근데 이게 lair를 좀 보여준 거는 조금
아, 나 진짜 느낌 왔다. 진묵이 형 이겼다.
이제 잡았어야 되는데 왜냐면 지금 투가스 진짜 일찍 올렸거든요.
제발.
그렇죠.
진짜 이겼다.
네. 그러다라는 것은 lair를 제 타이밍에는 가고 싶었던 것 같아요.
공업.
예. 잡으면 좋은데 못 잡더라도 굳이 lair까지 늦추면서 페이크를 주기에는 좀 아쉽다라는 생각을 좀 한 거죠.
임진묵은 진짜 정말 전통 bionic. 천엔배 이후에 뭐 5barrack을 할 수 있는 거고 4barrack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네, 그렇죠.
최근 완전
빌드를 할 것 같은데 임진묵 이거 진짜 거의 마스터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이 빌드가 좋아요. 일단 나가올 때
네, 방송 소리 좀 들리는데.
수비할 때 굉장히 좀 좋은 이런 상황이 좀 나오다 보니까.
또 헤드셋 아까 또 경기한다고 헤드셋 빼가지고.
근데 이거죠. 앞에 투가스까지 보게 되면 뭘 배제할 수 있냐? 저글링 barrack. 저글링 barrack은 얼추.
아, 근데 제동이 형
무리하게 거의 맞지는.
저글링 안 찍고 그냥 둘 다 완전 정석 싸움 한다 지금.
앞마당 쪽으로 이제 spire를 짓게 됐는데 이런 좀 보이지 않는 심리전이 좀 보여지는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동 선수가 SCV 커팅을 좀 잘해주고 있는데 저글링 발업을 이제서야 지금 임진묵 선수도 봤거든요.
아, 근데 벙커까지 박았네 그냥. 근데 저글링 찍는다.
오, 많이 찍었다.
오케이.
많이 찍었는데?
이렇게.
근데 심시티 진짜 기가 막힌다.
제가 이거 강조했어요. 제동이 형 무조건 약간 공격적으로 할 거니까 벙커 박으라고.
좋았다.
정찰 끊기면.
아니 이거 거의 반올인이야. 제발. 메딕이 좀 더 앞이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메딕 앞으로. SCV 한 개만 딱 세워놓으면 완벽할 것 같아.
제발. 진묵이 형.
절대 안 뚫려요. 진짜.
제발 SCV 반응. SCV
겁 나잖아.
난 장담할 수 있어.
겁 나잖아.
이거 절대 안 뚫려요.
아, 서플 위치가 너무 나이스다.
쏘면서 저 위치에서 SCV만 적당히 나와줘요.
전 진짜 장담합니다. 절대 때려 죽여도 안 뚫려요.
제발.
까지 나왔을 때 그걸로 좀 재미 보는
SCV.
그러면 들어갔지 않고.
나이스! 나이스!
진묵이 형 절대 안 뚫려요.
너무 좋기 때문에 완벽하시.
완벽해요, 완벽해요.
이겼다.
아니 좀만 더 응원하자.
분명 안
우리가 응원하면 진짜 더 완벽하게 이길 수 있다.
협곡을 하지 않았.
지금 신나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지금 묵형.
이거는 임진묵 선수
좀만 더 있으면 신날 수 있다. 제발.
그렇죠.
네, 이러면 제2멀티
가만히 있으면 이게 진짜 가만히 있으면.
터렛 타이밍만 좀
멀티와 상관없이 나올 거니까.
새로 고침하라고요?
그저원 저글링? 한시 hatchery 늦어. 이걸 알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임진묵 선수가 지금 터렛을 조금 타이밍 자체는 좀 늦거든요.
제발 타이밍.
네, 터렛 타이밍이.
이 정도면
제접
제발 딱.
완벽하게 짓는 거 아니야 이게?
제접 기다려주세요.
바로 짓기?
제접 기다려주세요.
딱 맞잖아.
와.
야, 막잖아, 막잖아, 막잖아. 아니.
와.
와. 타이밍 신나잖아.
타이밍 미쳤잖아.
그의 저그들을 의심하지 말라.
이래서 감독 못 하잖아.
오졌다 진짜.
딱 맞추고 미리.
야, 이래서 감독 지금 몇 초예요? 하나, 둘, 셋, 3초.
3초.
오케이.
선엠베 오바락을 했기 때문에 벌써 공일업이 좀 겁이 나요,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아, 너무 잘해.
예.
여기서는 이제 컨트롤이죠. 컨트롤로밖에 할 수 없고, 예, 나와 있는 저글링 그래도 있다 보니까 이것과 함께.
그래도 보시면 예. 지금까지는 이제동 선수 뭐 이렇게 피해를 솔직히 말해서 준 건 아니거든요. 11m까지 찍어.
이러면 테란이
줘야 되는 그런
그냥 스캔 찍어보고 안 나가도 돼.
멀티 없으니까 안 나가면 돼요.
딱 없죠. 맞으면
하이도 없고
그냥 공일업이 돼 있기 때문에.
이제동도 마지막.
좋아요.
아, 근데 인구수 살짝씩 막힌다, 목형.
그러니까 이제 스타팅 멀티를 가져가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좀 병력을 줄여준다든지 아니면 SCV를 좀 잡아준다든지.
그 막힌 것도 계산돼 있는 거야.
와, 근데 적어도 엄청 쫄았네, 지금. sunken까지 박네.
잘했을 때 뭘 어찌 못 그다음에 가져가는.
나 4개 박았죠?
아주 잘 맞고 있어요.
<laughs> 그 말하려고 했는데 홍규 멘탈 상태 말 안 했다.
일단 프로리그 때 그렇게 졌는데도 이렇게 기 안 죽고
나가자 이제. 이제 나갈만하지.
와, 딱 스캔.
타이밍 와.
와, 기가 막힌다.
천천히 가면 돼.
진묵이가.
오, 그래도
오케이, 한 마리 죽였다.
컨트롤 중요한 건데.
네. 잘 가다 진묵아. 네. 끝까지 정찰해야죠.
가 좀 느리더라도.
아니, barrack이 좀 많이 신다? 자원을 너무 많이 남긴다? 진묵이 형 잡지 않게.
테크도 빨리 올리지.
그래서 빼놨까지.
잠깐만, 자원 왜 이렇게 많이 남어?
투스타 지었다 지금.
투스타.
자원 많으면 좋은 거지.
돼요.
하긴 유리한데.
네, 한시는 주겠다.
지금 진짜 무섭거든요.
사실 너무 멀다.
1부대, 2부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 노란색 테란.
근데 지금 테란이 빈틈 자체가 없어가지고 저그가 뮤탈이 떠나지 못해요.
오, 역시
마린메딕 짱 많아.
또 저그가 이게 언덕이 넓어요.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뮤탈.
두 개가 아니라 세 개를 확실하게
그냥 올라가면 안 돼.
약간 뒤쪽.
못 들어요. 절대.
딱 원놓고만. 근데 나 왠지 진묵형이라면 될 것 같아.
아니 이거 안돼.
1, 2업 돼도 안 돼, 세 마리는 1, 2업 돼도.
이러면서 하이브의 그 빠르기가 중요한 건데 괜찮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저그맵이긴 하다. 뭔가 링 많이 찍고 뮤탈도 잘 막은 것 같은데 이렇게 되네.
다 했어요. 확실히 다 했어요.
이러면서 two starport 빠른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제서야 지금 예, 다 달고 있는 거거든요.
제동이 형이 잘하는 건가?
부속 건물을.
그렇죠.
제발 한번 본진 쪽. 조금 뭔가 신경 쓰이게 만들어줘야죠.
이런 것도
진묵이 형 뚫으려고 하는데?
야 진짜 움직임이
뮤탈 빠져서?
요거
여차하면 뚫어.
1, 2업 돼야 되는데 1, 2업?
임진묵 스타일상은 제가 볼 때 진짜 조금만 틈이 나오면 바로 뚫
진짜?
설마 근데 입구가 넓어서
세 개.
아 이건 오바야 오바야 오바.
오바야.
두 개만.
그러니까 반응했어.
나이스.
나이스.
임진묵이 이거 반응 못했다라면 3lurker 했을 것 같아요.
네. 자, 뮤탈도 같이 오는 거 아닙니까? 중앙에 병력들 꽤 돼요.
오, 저 병력 살려와야 될 것 같아.
지금 합쳤다는 거는 컨트롤로 그냥 잡아먹겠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동 선수 해야 됩니다.
스캔!
바로 스캔,
바로 스캔 때릴 거예요.
빼버리네.
그러니까 네.
와.
임진묵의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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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싸우면 이겨.
끌어주기.
임진묵.
와.
추가 스캔.
나이스!
나이스.
근데 이거는
아 근데 뮤탈이 생각보다 안 준다.
잘하는 것은 상대방의 방위력 마린인
Two dropship?
간다 임진묵의 dropship.
하면서 진짜 둘 다
더블 dropship.
지금 요즘 너무 많이 써가지고 너무 뻔한데 이게.
아!
아니 봤다.
dropship도 언제나
3dropship 너무 많이 써가지고.
근데 이제동 선수
아, 근데 뮤탈이 안 줄었어.
어야야.
아!
제발
아!
이제동!
까지 다 떨궜어요.
이러면
No dropship.
아,
테란은 테크를 이렇게
좀 져 있는데?
그렇죠.
네, defiler 곧 있으면 나오는.
너무 예상했다.
네.
게다가 dropship을
요즘에 너무 많이 했어 저거.
dropship까지 뽑은 거죠.
원래 뭐 임진묵 선수 이런
왜 또 찍었어? 이거 한 번 더 있어 그래도 몰라 몰라.
아니 이거 모르겠다. 아니 two dropship 잡아서 오히려 이득이야.
Two dropship 닦고 지금 방심할 때 한 번 더 가는 거야.
이제동 선수가
계획된 거야 이거. 계획된 겁니다 진짜로.
아, dropship 또 올 수도 있. 조금 생각해야 됩니다. 임진묵은 무조건 dropship 써요. 예. 알고도 못 막는 dropship을
제발 들키지 말자.
비었다. 가자.
임진묵표 dropship.
제발.
네.
옛날 도세형 같은 느낌.
뮤탈이 근데
커서 이거 죽인 다음에.
방심하게 하고.
밑에 있다. 뮤탈 6시 간다.
완벽하게 못했어요.
나이스.
와, 앞마당 푸시 좋다.
오케이, 앞마당 신경 쓸 때 가자.
좋다.
잘 봤어.
나이스.
이거는 여기
뭐야? 아닌데?
못 봤다.
나이스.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아.
아,
너무 마린밖에 없는데?
이게 실어나르기를 할 수 있는 거. 이거는 스타를 끌어들이는 거예요.
다 와라!
다 와라!
다 와라!
온리 마린은 럴커의 취향이죠.
네, 그러면
오, 나이스.
dropship 다 먹었어.
그
scourge도 아까워. 이런 상황 되는 거죠.
아, 다 막혔는데? 아.
하나 살리긴 했는데 이제동 선수 입장에서는
이런 vessel이 너무 없잖아.
네, 지금 9. 아.
이게 한 대 또 때려놓고 scourge 데미지가 되겠구나 하고 그냥 뺀 건데 하나 모자랐고요. 그래도 이거는 테크 트리가 테란이 너무 느려요.
그렇죠.
그러니까 테란은 vessel로 싸워야 되는 건데 이렇게 dropship 이렇게
와, 6dropship이야?
오, 나이스!
잘 내린 것 같은데 이거?
아, 6dropship을 뽑았어. 아니, 다 뽑기 6dropship 뽑았어.
아.
와봐, 와봐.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살아.
잘 내린 것 같은데.
나이스.
오!
찾았는데?
피해를 주겠다 이건데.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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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잘 찾았는데 지금?
너 dropship은 막아라, 맞아라.
뭐야?
하네요, 진짜 임진묵.
임진묵도 진짜
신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그럼 어떤 이런 거 업그레이드 공격을 할게요.
예, 저 챔버 커요.
흔들어! 흔들어!
골고루 때리지 말고.
하나만 깨져.
많이 줘야 됩니다, 임진묵.
네.
여기서 임진묵 피해를 많이 줘야 되고 이러면서 임진묵은
챔버, 챔버, 챔버.
제발 위에 컨트롤 좀만 해줘.
vessel 없이 저그랑 상대.
오케이.
많이 잡았다.
나이스. 흔들린다, 흔들린다, 흔들린다.
나이스!
오버 잡은 것도 크거든? 오버 맞겠다.
이제동.
나이스!
나이스!
정신 없어?
좀 많이 안
Vessel, 아니 scourge 달렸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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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흔들림 좀 있고요.
많이 흔들렸는데요.
제차 3차 dropship에 결국은 흔들려야 진짜.
아, 근데 이걸로 안 되는데.
아, 처음부터 하나씩만 때려서.
hydralisk den이 지금 파괴가 됐기 때문에 빨리 다시 지워줘야 돼. 그렇죠. 예.
아, 드론을 많이 잡아서 괜찮은 것 같아.
아, 드론이 없어, 드론이 없어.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고, 33개 감사합니다.
오버도 한번
컴퓨터는 PC 팩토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테크예요.
아스라컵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dropship 또 피해서 간다.
아, 이런 식으로.
본인이
아니, 무슨 홍길동이야. 동해번쩍, 서해번쩍, 삐까번쩍.
앞마당, 앞마당, 앞마당 없다.
뛰었어, 앞마당.
뮤탈 오고 있거든요. 그 전에.
좋다.
그 전에.
아니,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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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냥 쭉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나 당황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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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황했어.
임진묵은 또 지금 본진에 떨어지는 건데.
네.
뭐야?
dropship이 없어졌는데?
임진묵은 이게 지금
아.
뭐지? scourge 있었나?
네, 여기저기
scourge가 있었나 보네.
지금 위에 dropship은 또 비어있는 거였어서 이거는 테란 손해.
이거 그쵸.
왜 이렇게 잘 막아?
정말 잘 막았어요.
아, 병력이 많이 없었나 보다.
저 잡아야죠.
사실 저 입장에서 저라면 뭐 이런 느낌이 있겠죠.
탄 게 없었나 보다.
저 계속 dropship을 보는 순간 vessel이 별로 없겠네.
아, 빈 dropship이었나?
상대방에게 희망을 주는 거예요.
네.
많이 안 탔던 것 같아.
저그가 테란보다 인구수가 앞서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인구수만 봐도 저그가 지금 유리한 상황인데 이러면서 이제동 선수는 여기 5시 멀티를 절대 줘서는 안 돼요.
그렇죠.
왜냐면 지킬 수 있는 병력이 없거든요.
아.
안 좋다.
안 돌아갔다. 여기는 병력 뺐죠.
아니, 아직 진 거 아니야. 아직 진 거 아니야.
아니, 할 수 있어. 아직 몰라. 이거 또 진묵이 형도 그거.
그냥 예.
5시를 일단 걷어내고 나서 미네랄 멀티까지 줘도 되는데 이제동 선수는 5시 멀티를 절대 줘서는 안 되고 이러면 크루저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임진묵 선수가.
뒷파 없다. 뒷파 없다.
아까부터 안 줄어가지고.
4러커 뭐야 먹었다. 5러커 vessel로 5개로.
럴커가 4kill 하는데 vessel이 있어서
이거 컨트롤 하다가.
아, 그래?
보이니까
이것도 그래도 저그 한번
한시 구멍 뚫린다. 디파도 없다.
무려 lurker.
나이스 빈트! 가자, 진묵이 형 가자!
그냥
지금 다 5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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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lurker가 없어, lurker가!
defiler가 있어야 되는데 defiler.
빠메 있어, 나이스! 기회다!
파베시아! 파베시아!
되는 거죠.
뭐야?
지금
파베시아!
빰에 있어요. 빨리 말해요.
뚫어, 뚫어, 제발!
제발! 제발!
여기서 1, 2로.
아, lurker 있어요.
아, 뭐야? lurker 있네. 아.
빠베!
여기서 네 번째 멀티를 취소시킨 건 좋은데 임진묵도 곧 있으면
안 들어가.
제발, 제발, 제발.
제발.
그것 때문에 지금 테란이 느끼는 압박감 이루 말할 수 없고요. 그래서 적의
2업이야, 2업. 그래도 2업이야.
flag라고 봐요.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테란이 지치게 만들면서
아, flag 나왔다.
이러면서 네 번째 멀티 자체를 12시에 가져가는데 이 판단은 좋은 것 같고. 그렇죠.
아니, 제동이 형이 너무 잘하는 게 뮤탈로 살려갖고 5시.
아, mutal이 너무 아까부터 dropship도 못 쓰게
아, 이거 가스 자원줄 이거 결국 들었네요.
Scourge 먹었다 그래도.
이거 위에도. Nice, nice, scourge.
Scourge 먹었다. 오케이.
뮤탈도 먹었다, 뮤탈!
뮤탈 녹았어, 오케이.
200대 정도. 200.
vessel만 살리면 돼, vessel만.
잡고 있고.
지금 고치면 돼 이거는. 빨리. 아, scourge. 아, Scourge?
좋아요.
여기 치료. 오!
고치러 온다, 고치러 온다. 6시에서 고치러 온다. 6시에서 고치러 온다.
이거 왜냐면
SCV 하나! SCV 하나! 수리고!
오겠지.
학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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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수 왔어, 학수 왔어.
저게 기박수예요.
기박수예요, 기박수 왔어.
왔네요, 왔네요.
Vessel만 잘 살리면 은근히 할만할 것 같은데 12시 안 주면은.
타이밍 왔거든요.
네.
Nice, nice, 제발!
오케이, scourge 다 먹었어, 오케이. Nice.
지금은 무조건 flag만이 답이고.
인구수 갑자기 다시 따라잡고 있고.
알아서 죽었어요, 녹아서.
네, 아니.
저기 가스가 없어서 사가스만 안 주면 돼, 이거. 사가스.
무탈 3일업이야. 괜찮아, 할만해. 아직 5업 아니야. 4업도 아니고 3일업이야.
Vessel 잘 살리고 있다. Nice.
Nice, nice.
Vessel밖에 없는데.
야, 이거만 조심하자.
아, 이거 안 돼!
아니, 그 임준 선수가
와.
자, 이거 워크샷, 워크샷, 워크샷.
빙강통.
아니 12시에 한 가지 그냥 힘 줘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게 뮤탈이 기다리고
바카스만 안 주면 그래도 3, 4업 되면서
마린 메딕 숫자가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점수만 있으면 vessel을 통해서 이득을 봐야 되는 건데.
안 되려나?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이게
지금 이제동은
아
됐기 때문에 이거 상대가 안 되죠.
이제
네, 상대가 안 돼요.
야, 이제동 진짜 잘하는데요.
네.
이게 아예 방송을 끄고 연습을 했대요.
네. 네, 진짜.
네. 폐관이.
와, 이제동 선수가 진짜 경기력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 vessel 죽은 게 너무 컸다.
그렇죠. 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저그 턴을 주게 되면 막멀티가 순식간에 펼쳐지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그냥 모든 지역에 빨간색, 그러니까 이게 차행성으로 만드는 거예요.
네.
저그 행성으로 만드는 거예요.
저그는 이러면서 무서운 게 공격만 가는 게 아니라 멀티가 너무 많아지니까 네, 그게 문제인 건데.
그게 문제죠.
야, 장관인데요, 장관.
끊임없이 합니다. 끊임없이.
정말 끊임없이 몰아붙이는데도 불구하고 와, 그래도 임진묵도 버티긴 진짜 잘 버티네요.
아, 저 12시에 어떻게 안 되나? 가스가
아, 모아서 12시 밀면은 그래도 꼬라 박아 동 한번.
이러면서
많이 쏟은 것 같은데.
공사업 됐어. 근데 공사업 됐어 테란도.
본진 거의 말할 안 맞는 자원은 없거든요. 테란도 지금부터는 본인께서 모자라는 이런
지금.
지금 12시 밀면 진짜로.
가자, 아니 11시 가자. 그래 간다. 나이스.
그렇죠.
지금.
네,
지금.
빨리.
지금 일꾼이 안 붙어
올라가.
아직 있어요.
그래도 보내야 되는 건데.
dropship?
이러면서 이제동은 네 번째, 다섯 번째 멀티 드론 찾거든요. 네.
이게 드론을 치는데 이제동의 문제는
빨리 가야 돼.
제발.
뭐냐면 사가스가 이제 돌아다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멀티를 거북이 많아 보이는데 지금 당장은 약간 가스 때문에 답답한 상황이었어요.
아, 당장은 수급이 좀 약간 불안불안하다.
제발 지금 기회다.
제발 지금 타이밍 나올 수 있어.
더 가난하게 만들어.
본진 드랍, 본진 드랍.
왜냐면 때문에
좋아.
제발 타이밍 나올 수 있다.
제발 나가. 나이스. 와, 배틀 나이스.
오!
뭐야?
배틀 뭐야?
사가스 캐다.
이거 봐야
아, 진짜 나
나이스. 야, 임진묵.
잠깐만 어떻게 이거 이긴다고?
어떻게?
이거 지금 이제동 선수
이거 이기고.
이거 이긴다고? 갑자기 인구수가 벌어졌어요.
어? 이게 왜 이긴다고? 설마 진짜로?
왜냐면 지금 이게 정리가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야, 뭐라고 치자.
지금.
12시.
이거는 잡았는데.
나이스. 스포리 깼다, 스포리 깼다. 스포리 깼다.
Spire 깨자.
제발 spire 깨고 이거 이길 수 있어.
둘 다 안 남아.
안 되지 않습니다.
둘 다 안 남아.
6시 병력.
정사 안 남아. Spire 깼어. 정사 안 남아.
아, 잠깐만, 진짜 몰라.
니꺼 깼어 이거. 이번에도 깼어.
정사 남아. 씨발 이거 밀었다.
이거도 못해가면
에지마.
제발!
잡아야 돼, 저거 잡아야 돼, 저거 무조건 잡아야 돼.
가! 가!
이거는
야, 12시가 12시 돌아버려! 12시 듣고 자기 심장을 깨뜨려버려! 6시 돌아가고 12시 돌아가고 이거는
진목이야!
아!
미쳤어! 미쳤어!
집중력이
잠깐만, 남자! 심장이 깨뜨려버려!
와, 진짜 이게 맞는 건가요? 우리는 임진묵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임진묵!
와!
임진묵!
와, 미쳤다.
야! 와, 임진묵!
와, 신나다 진짜.
임진묵!
와,
와, 너무 좋아.
야, 임진묵!
미쳤다, 미쳤어 진짜.
야, 임진묵!
와,
그 타이밍에
와, 진짜 진짜. 와.
울지 마.
와, 진짜 몇
진짜 부담 많이 될 것 같아.
오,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솔직히 사실상
뭐야?